아, 이게 캡처구나. 아, 나도 이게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안녕하세요, 랑입니다. 네, 모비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계속 헷갈리고 있네요. 네, 제가 가진 기기는 음, 여러분처럼 뭐 좋은 게는 없어요. 저도 똑같이 그냥 아이폰, 이게 아이폰 육, 아이폰, 아이폰, 아이폰 오예요. 오. 오도 아니고 이게 그때 단통법이 되기 전에 되게 싸게 팔았어요. 제가 십만 원에 사가 십만 원에 사고 구글 넥서스 원도 이게 블랙 프라이데이 때 육만 원인가? G마켓에 풀렸어요. 그때 산 거라서 좋은, 저, 저 역시 여러분과 비슷한 그 저렴한 물건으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저는 핫 게시글 핫 코멘트 뽐뿌에서 운영을 맡고 있는 랑입니다. 네, 제가 한 게임 중에서 괜찮은 게임이 있었는데 제 게임을 리플로 다시 보면 재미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도 뭐 리플이 아닌 것처럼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영어를 쓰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한국말을 많이 쓰는, 써서 좀 여러분이 듣는 단어가 좀 어색할 수 있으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아, 이름 아직 다 못 외워서 바바리안, 저기 바바리안 집인가? 네. 고블린 오두막 알겠는데 이제 바바리안 집인지 아직까지 정확히 이름, 한글 이름을 외우지 못했어요. 어떤 게 내 거야 이거? 아, 밑에 게 내 거네요. 네. 폭, 폭과 폭탄과 해골 비행선, 네, 같이 보내봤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라인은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바바리안 레벨이 좀 높긴 한데 그래도 오른쪽에 비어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한번 밀고 있습니다. 네, 폭탄 해골 비행선 어느 정도 먹히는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왼쪽에 라인을 정리했습니다. 오른쪽은 자이언트 좀 귀찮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해골병으로 일단 막고 있습니다. 네, 오, 왼쪽, 왼쪽. <laughs> 예, 미니, 미니 baby dragon이랑 이제 페카 밀고 들어오는데 저도 좀 이때 좀 놀랬어요. 그래도 창 고블린으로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은 넘어갔습니다. 이백구십사밖에 안 남았죠. 이쪽 왼쪽을 무조건 저기 밀 것 같아요. 어, 날라와서 <laughs> 깨지네요. 음, 골치가 아픕니다. 여러분도 클랜에 들어가서 카드를 주고받으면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원활하게 성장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원래 비행선을, 해골 비행선을 쓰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해골 비행선을 남들이 쓰는 걸 보고 저도 한번 이제 카드가 생겨서 써보게 되었습니다. 어, 해골 비행선도 상대가 같이 보내면 길이 겹쳐서 제 거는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게 되네요.
해골 비행선이 터질 때 그 폭탄이 더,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제 라인도 좀 깨질 것 같죠. <laughs> 제 라인 구십이, 체력 구십이밖에 안 남았는데 페카를 왼쪽에 보냈네요. 페카를 오른쪽에 보냈으면 좋았을 텐데. 엘릭서 더블! 엘릭서가 두 배가 되었습니다. 더블이란 말 대신 두 배라는 표현을 좀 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음, 아, 터진다. 진짜 귀찮아 죽겠네. 예, 제 경기 제가 봐도 기억을 잘 못하기 때문에 저도, 저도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저도 이제 맞공격 같이 터트려 주겠습니다. 예, 비행선 보내주고 왼쪽에, 어, 왼쪽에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에 유인을 했으니까 어차피, 어? 대포가 하늘 더 공격하네요. 보니까 해골 비행선 체력이 좀 깎이는 것, 깎이는 것, 안 깎이나? 깎이는 것 같죠? 예, 동일하게 이제 이, 이 친구도 이제 해골 비행선 쓰는데, 예, 제가 폭탄이 두 마리, 폭탄병이 두 마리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이제 삼 대 이로 끝이 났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저 혼자 해설을 해도 <laughs> 좀 미친 것 같긴 하지만, 네, 봐줄만 하네요. 다음 경기 하나만 더 보고 아마 이 영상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제 클랜도 제가 열심히 관리를 해야 되는데 관리를 하지 않다 보니까 사십구에 머물러 있네요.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지원병이 너무 빵밖에 없는 회원들만 어쩔 수 없이 이제 추방을 하는데, 제 클랜은 추방을 해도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다음날 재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딱히 뭐 클랜의 성향을 아는 사람들은 불만은 없어 하더라고요. 이십사 시간 뒤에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요. 친선 경기 따위는 제가 하지 않습니다. 제가 좀 렙이 낮아서 친선 경기 하면 제가 백 퍼센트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친선 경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삼 대 이를 봤으니까 이번에는 삼 대 빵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경기장. 네, 저는 아직까지 페카 놀이터에 못 갔군요. 이 계정이 일곱 개 있는데 이거는 아직 아직 바바, 바바리안 놀이터에 있군요. 베이비 드래곤 이 레벨. 아, 벌써 이 레벨이 나는 아직까지 <laughs> 렙이 낮은데, 네, 카드만 엄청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머스킷병 넣어주고 우측에, 네, 아처. 아처가 체력이 좀 높을 뿐, 아, 공격력이 낮아서 일단 이렇게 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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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병력으로 어, fireball, 아, 이제 파이어, fireball을 날리는군요. 저는 fireball을 잘 쓰진 않는데 엘릭서 낭비가 너무 심해서 잘 안 쓰거든요. 베이비 드래곤도 좋고 폭탄병도 좋으니까 일단 베이비 드래곤 또는 폭탄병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은데, 베이비 드래곤은 아마 이게 희귀 카드일 거예요. 보통, 보통 카드가 아니라. 그래서 업그레이드 하기가 좀 어려워요. 돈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그냥 기본 유닛을 일반 유저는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닛 이름을 정확히 외워야 되는데 한글 이름을 다 못 외워, 못 외웠어요. 그래서 왼쪽을 뚫어야 되는데 저도 오른쪽을 뚫고 있네요. 일단 상대, 상대 레벨이 육, 저는 오. 뭐 그렇게 해도 뭐 얼추 유닛 레벨은 비슷하니까 큰 상관이 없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운데 있는 타워, 가운데 있는 타워 한글 이름이 뭘까요? 어쨌든 반피를 냈습니다. 반피, 피를 반피를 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elixir를 꾸준히 모았다 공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막 공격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먼저 유닛을 투입하고 나서 천천히 거기에 따라서 이제 보시면 이제 자이언트 뒤에 오고 이제 미니언 앞에 오니까 음, 미니언이 올 때까지 elixir를 모았다가 미니언 먼저 죽이고 하는 것이 좀 더 경기를 수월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이언트 허무하게 죽죠. 자이언트 낭비가 되게 심하죠. 이렇게 해서 아마 우측 라인을 제가 한꺼번에 밀었던 기억이 나네요. 밀었던 기억이 좀 조금씩 나고 있어요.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엘릭서 두 배. 음, 아처타워 일단 버텨주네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는 거 밀고 끝낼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해서 삼 대 이로 끝이 났습니다. 아, 이 계정 기억이 나네요. 이 계정 제 계정 중에서 브로커리 계정입니다. 브로커리. 브로커리 계정. 네, 이렇게 해서 예, 평범한 유저의 카드 두 번의 경기를 한번 했습니다. 제가 아레나 삼에 있군요. 아레나 삼. 음? 어떻게 넘겨야 되지? 이거 아닌가? 이렇게 넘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위아래? 음, 아, 이거는 위아래인데 폭탄 업글이 할 수가 없네요. 일요일에는 카드 값이 싸기 때문에 웬만하면 카드를 업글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미니언 살 수 있네요. 음, 이건 안 되겠네. 오랜만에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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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 오랜만에 카드, 카드 한글 이름 공부를 해볼까요? 블랙으로 되어 있는 것은 눌러봐야 알 수 있어요. 이름을. 오랜만에 공부를 한번 해볼까요? 저도 이름을 잘 몰라서. 어, 이, 차, 얘 이름 까먹었네. 뭐더라? 아, 이, 누르지 않아도 된다. 구입, 가지고 있는 카드는 눌러보면 카드 이름이 떠요. 기사, 기사. 나이트라고 하죠. 기사. 한글 이름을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아처는 알고 있고, 폭탄병, 그냥 폭탄이라 해도 될 것 같아요. 폭탄병. 해골 비행선은 그냥 비행선이라고 하면 되겠죠. 비행선. 고블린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musket, 머스킷병, musketeer라고도 하는데, 그다음 머스킷병, musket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해골병사, 해골병사, 해골병사. 위에 게 폭탄병, 폭탄병이고, 밑에 게 위에 게 비행선, 폭탄병, 해골병사, 해골 또는 해골병사, 창고블린, 창고블린. 자, 그 밑에는 자이언트, 자이언트, 발키리, 미니 페카, 미니 페카, 해골 군대. 좀 헷갈리죠? 해골병사랑 해골 군대. 그 다음에 프린스, 능력치를 기본으로 갖고 있는 프린스, 고블린 오두막입니다. 간단히 그냥 고블린 오두막, 오두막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화살, 이것은 fireball, 그 다음에 미니언입니다. 이 이름도 좀 어렵죠. 폭탄병도 있고 폭탄 타워도 있어요. 여기 보면 폭탄병이죠. 그리고 폭탄 타워입니다. 그리고 해골 무덤, grave, 해골 무덤. 어, 어, 엘릭서 오짜리는 바바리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포, 대포, 대포, 대포. 클래시 오브 클랜에도 나오죠. 아, 바바리안 오두막이었군요. 오두막이 두 개 있네요. 고블린 오두막, 그 다음에 바바리안 오두막. 밑에 있는 유닛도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예, 레벨 일 마녀, 마녀군요. 마녀. 자, Baby Dragon. 저는 아직 카드가 없습니다. 고블린 통. 고블린 통은 예, 카운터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번개 마법. 그 다음에 이것은 아마 자이언트 해골이 되겠네요. 자이언트, 커다란 해골병, 자이언트 해골. 로켓이 되겠네요. 실제 로켓처럼 날라옵니다. 그리고 석궁, 영어로는 X-bow라고 하죠. 대형 석궁인데 석궁이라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분노 마법. 그 다음에 어, 지금 열 수가 없네요. 아마 이 카드가 미니언 패거리가 될 테고, 이것이 뇌전탑, 호그라이더. 그 다음에 어, 이것이 뭐였더라? 클래시 오브 클랜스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십홀에서 나오는 건데 뇌전탑? 이것은 아, 이게 뭐 이름이 뭐였지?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마법사 박격포인 것 같아요. 나머지 유닛은 아직까지 안 나왔으니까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더 흘러가 버렸네요. 십 분이나 흘러가 버렸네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핫코멘트 핫게시글 뽐뿌의 랑이었습니다.